안녕하세요. 오마이집수리입니다. 주방 수납 공간 왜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실까요? 매일 정리해도 돌아서면 다시 꽉 차는 상부장, 그리고 조리대 위에 나와 있는 냄비, 조리도구들 때문에 많이 답답하셨을 거예요. 혹시 그 핵심 원인이 주방에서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바로 이 가스 오븐 레인지 때문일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최근 제가 방문했던 천안의 한 가정집이 딱 그런 경우였는데요. 언뜻 보기엔 평범해 보였지만 그 수납 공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엔 처음에 한두 번 써보고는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낡은 가스 오븐 레인지가 있었죠. 놀랍게도 이 댁은 이 오븐 레인지 하나 때문에 수년째 주방 정리를 사실상 포기하고 지내셨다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거대한 공간은 사실상 죽은 공간이나 다름없잖아요. 냄비를 체계적으로 넣을 수도 식료품을 보관할 수도 없이 그저 덩그러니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왜 여러분이 지금 당장 그 낡은 가스 오븐 레인지를 교체해야 하는지 그 명확한 이유를 짚어드릴게요. 그리고 교체 후 상상 이상으로 넓어지는 수납 공간의 실체를 바로 이 천안 현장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보여드린 천안댁의 답답했던 주방 기억하시죠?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의 핵심은 주방 정리가 안 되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이 정리를 못해서가 아니라 주방의 가장 핵심적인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가스 오븐 레인지가 수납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주방 수납을 획기적으로 늘리고 싶다면 가스 오븐 레인지를 먼저 철거해야 합니다. 이건 비단 천안의 한 가정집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지난 수십여 곳이 넘는 아파트와 주택 주방을 직접 방문하면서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주방이 정리가 안 된다고 호소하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가스 오븐 레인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오븐 기능은 처음에 한두 번 써보고는 그대로 방치되어 있고 그 아래 하단 공간은 깊고 비효율적이라 결국 쓰지 않는 잡동사니를 밀어넣어두는 죽은 공간으로 방치되어 있었어요. 주방에서 가장 많이 손이 가는 가스레인지 바로 아래 허리를 숙이면 바로 닿는 이 황금 같은 골든존을 우리가 십수년간 그냥 놔뒀던 셈이에요. 이러니 냄비와 프라이팬이 전부 조리대 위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물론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면 그냥 수납장을 추가로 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이미 포화 상태인 대부분의 주방은 더 이상 무언가를 들여놓을 여유 공간이 생각보다 없거든요. 그래서 대안은 명확합니다. 밖에서 무언가를 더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 숨어있는 공간을 찾는 것이에요. 과감하게 가스 오븐 레인지를 철거하고 그 자리에 제대로 된 수납장을 넣어두는 거죠.
그럼 천안 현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오마이집수리가 기존 오븐이 있던 자리에 상부는 새로운 상부가스 레인지를 단독 설치하고 하부에는 싱크대 한 칸을 새로 넣었어요. 내부에는 선반이 하나 있어서 공간을 나눠 쓸 수 있어요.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밖으로 나와 있던 모든 냄비와 프라이팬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결과적으로 가스 오븐 레인지 하나를 교체했을 뿐인데 이 집은 비록 작은 600짜리 수납 공간이지만 큰 효과로 다가왔습니다. 수년 동안 해결되지 않던 정리의 문제가 진짜 원인은 기술이 아니라 주방 공간을 비효율적으로 차지하고 있던 낡은 가전제품 때문이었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의 주방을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그곳에도 사용하지 않는 가스 오븐 레인지가 소중한 수납 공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이에요. 오늘 영상이 주방 수납 때문에 고민하셨던 많은 분들께 새로운 해결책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 오마이집수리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